전지전능하시고 절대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처음과 끝이 같아야 합니다. 실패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은 탕감의 한없는 어려움을 견디면서 인간을 찾아 나오시는 탕감복귀의 섭리 역사를 출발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4000년이란 기나긴 시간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선민을 세워 섭리해 오셨습니다. 4000년 만에 하나님의 꿈을 이룰 수 있고 인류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책임을 못했습니다. 주변의 요셉 가정, 사가랴 가정, 유대교단, 이스라엘 민족이 책임을 못했습니다. 환경을 잃어버린 예수님은 30년 동안 목수의 조수일을 하다가 공적인 길을 나서게 됐습니다. 그러나 12 제자들도 예수님을 대신할 수 있는 길을 가지 못했습니다. 다 잃어버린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돌아가시면서 다시 온다고 했는데 다시 와서는 어린 양 잔치를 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독생자로 오셨는데 그때의 독생녀가 탄생됐더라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지 못했습니다.